나미비아의 위스키 온자바는 세계 어느 곳에서도 찾아보기 힘든 독특한 제조법으로 주목받고 있다. 온자바라는 이름은 오밤보족 언어에서 코끼리를 뜻하는 말로 브랜드 자체가 나미비아의 상징적 동물인 코끼리와 깊은 연관성을 지니고 있다. 이 위스키의 가장 큰 특징은 곡물을 훈연할 때 사용하는 재료다. 스코틀랜드 위스키가 전통적으로 피트, 이탄을 태워 훈연향을 입히는 것과 달리 온자바는 코끼리 똥을 태운 연기로 곡물을 훈연한다. 코끼리 똥은 나미비아의 자연에서 쉽게 얻을 수 있으며 코끼리가 먹은 풀과 곡물의 잔여물이 그대로 남아있어 태울 때 독특한 향을 낸다. 이 과정에서 곡물은 은은하면서도 이국적인 훈연향을 머금게 되고 이는 온자바 위스키만의 개성을 만들어낸다. 온자바는 옥수수, 보리, 밀, 호밀, 진주조 등 다양한 곡물을 사용하며 훈연 후에는 나미비아의 태양 아래에서 숙성된다. 숙성 과정에서는 새 오크통뿐 아니라 자체 제작한 와인 및 강화 와인 캐스크를 활용해 풍미를 더한다. 이러한 방식은 스코틀랜드나 아일랜드 위스키를 모방하지 않고 나미비아만의 독창적인 위스키 문화를 창조하려는 철학을 반영한다. 결과적으로 온자바 위스키는 단순한 술이 아니라 자연문화 창의성이 결합된 나미비아의 상징적 산물로 자리잡았다. 코끼리 똥을 활용한 훈연이라는 파격적인 발상은 세계 위스키 애호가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나미비아가 가진 독특한 자원과 전통을 세계에 알리는 역할을 하고 있다.